광주MBC 라디오 칼럼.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창의성은 멍 때리기를 허할 때란 주제로 국립광주과학관 조숙경 박사와 함께합니다.
2500년 과학의 역사에서 모든 과학사학자들이 동의하는 기적의 해가 두 번 있습니다. 기적같이 놀라운 과학적 발견이 이루어진 해라는 뜻이죠. 하나는 그 이름을 누구나 들어보았을 앨버트 아인슈타인과 관련됐습니다. 바로 1905년입니다. 26살의 아인슈타인은 1905년에 세상을 바꾸는 세 편의 중요한 논문을 발표합니다. 그중 하나가 바로 상대성 이론이죠. 또 다른 해는 바로 1666년입니다. 그런데 흥미롭게도 뉴턴은 1666년에 중요한 논문을 발표하지도 않았고 또 유명한 책을 출간하지도 않았습니다. 그는 1687년에 만유인력 법칙을 담고 있는 프린키피아라는 책을 출간합니다. 그리고 1704년에는 빛의 입자설을 담고 있는 광학이라는 책을 출간하죠. 그러면 우리는 왜 1666년을 기적의 해라고 부를까요? 뉴턴은 역사의 위대한 성과로 남는 모든 과학적 아이디어를 바로 이 해 1666년에 얻었다고 말합니다. 뉴턴이 캠브리지 대학교를 다닐 때 갑작스럽게 대학교가 휴교를 하게 됩니다. 대대적으로 흑사병이 번졌기 때문이죠. 할 수 없이 고향집으로 돌아온 뉴턴은 갑자기 너무 많은 시간을 갖게 됩니다. 심심하고 무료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. 뇌를 쉬면서 멍 때리게 하는 시간을 갖게 된 것이죠. 그는 집 앞에 사과나무 밭을 할 일 없이 돌아다니다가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왜 떨어지지? 라고 질문하게 되죠. 그것은 바로 지구가 사과를, 사과가 지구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 아닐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또 그는 조그만 유리 조각인 프리즘을 가지고 실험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다가 햇빛이 빨주노초 파남보 7가지 단색광들의 혼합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. 아인슈타인과 뉴턴이 만든 기적은 모두 20대 때 얻어졌습니다. 그런데 우리의 20대는 어떻습니까? 치열한 대학 입시를 통과하느라 10대 대부분을 학교와 학원에서 보냅니다. 20대에는 대학 졸업한 후에 무슨 일을 할까 각종 스펙 쌓기에 매달립니다. 우리의 뇌는 인터넷만 연결하면 얻을 수 있는 각종 지식과 정보를 채우느라 너무나도 피곤합니다. 창의성이 정말로 중요하고 또 필요하다고 말합니다.
정말로 창의성이 발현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10대와 20대에게 자유롭게 멍 때리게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. 우리가 미래 세대에게 물려줘야 할 자산은 바로 멍 때리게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고 또 멍 때리기를 해도 괜찮다는 문화를 만들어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조숙경 박사는 국내 최초로 과학관을 연구한 과학문화 전문가로서 세계의 과학관을 비롯해 총 15권의 과학 대중서를 집필했으며 세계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의 모임인 PCST 아시아 호주 지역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